왜 이렇게 1년이 빨리 갔지? 또 한 살 먹었네. 뭐 30대 중반에 들어섰네. 이런 것 때문에 싱숭생숭해요. 내가 요즘 학교 공연을 너무 많이 다니다 보니까 축제에 내가 공연 가는 경우도 있단 말이에요. 완전 애기들이에요. 이제 고등학생이나 중학생들 보면은 나랑 20살 넘게 차이 나고 그들의 나이 2배가 내 나이고 막 이러다 보니까 보면은 그냥 너무 귀여워. 완전 앳된 애들인데 막 기타랑 드럼이랑 이렇게 들고 와서 자기네들끼리 리허설 하면서 교복 입고 막 그런 게 옛날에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봤거든요. 뭐 잘하나? 약간 이런 느낌. 쟤네 뭐 저걸로 뭐 성공할 수 있나? 약간 이런 느낌으로 그냥 판단하려고만 했다면 요즘에는 그냥 그 모습 자체가 너무 빛나 보이고 너무 부러운 거야, 그 젊음이. 지금은 내가 그런 나이가 돼가지고 그러함에 싱숭생숭은 있어요.
2025년에 느꼈던 감정들, 깨달은 것들 그런 게 있다면 한번 얘기해 보시죠.
딱 다치고 나니까 아, 그냥 멀쩡했으면 좋겠다. 내 몸이. 그냥 뭐 돈도 못 벌고 춤도 뭐 그냥 잘하고 못하고 이런 거 떠나서 진짜 그냥 내 몸만 온전했으면 좋겠다. 그런 게 제일 뼈저리게 느꼈고 다쳤을 때 이제 다치고 나니까 그런 것도 좀 무섭더라고. 그런 건 내가 조심하면 돼요. 그냥 위험한 거 안 하고 하더라도 집중해서 그냥 탁 몸 하나하나 움직일 때 감각을 잘 실어서 좀 집중해서 하면 되는데 막 암 이런 거 있잖아요. 요즘에 또 인스타에 젊은 분들 많이 걸리는 것도 올라오고 교수님들이 나와서 막 그런 얘기한 거 봤는데 암세포가 막 몇십 개가 있는데 그중에 절반 이상이 세포의 오류로 시작된대요, 암이. 그래가지고 어떤 사람은 이제 혈액암에 걸렸는데 뭐 진짜 뭐 건강한 것만 골라서 먹고 어쩌고 저쩌고 잠도 잘 자고 스트레스도 안 받고 막 이렇게 사는데 도대체 왜 제가 걸렸냐 뭐 이런 걸 막 물어보니까 이 암이 걸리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운이 안 좋아서 걸린 경우도 있다, 그냥 이렇게 말하더라고. 그러니까 그냥 나는 진짜 노력하면서 열심히 건강을 생각하면서 살아도 그냥 내 몸에서 운이 안 좋아서 띡 걸리는 게 있는 거야. 물론 치료해서 초기에 잘 발견해서 고칠 수 있는데 그 내 몸이 완전 싹 망가지잖아. 그리고 한번 암이 걸렸다가 이렇게 치료되면 완전 100% 원상복구도 안 되고 내 원래처럼 살 수도 없고 또 재발 위험도 있고. 그래서 나는 건강이 일단 제일 요즘에는. 그래서 조금이라도 아프고 내가 조금이라도 컨디션 안 좋으면은 진짜 다 스탑. 그리고 무조건 일찍 자고, 예를 들어서 아, 다음날은 7시에 일어나서 나가야 되네 하면은 그냥 연습도 안 해버려요. 그런 날은 그냥 아, 내일 일찍 나가니까 오늘 연습 안 해. 그냥 8, 9시에 이미 씻고 10시쯤엔 이미 누워있고 11시, 12시에 자려고 최대한 노력을 해서 최대한 7시간 자고 공연 다니고.
네 얘기 들으면서 진짜 공감 가는 거, 일단 건강하고 나면 그 다음부터는 다 그냥 보너스로 따라오는 것 같아. 나도 누나가 아파가지고 아침에 이제 병원에 데려다 줬거든. 삼성병원인가 아무튼 되게 유명한 병원인데 9시였거든. 무슨 더현대 백화점처럼 사람이 많은 거야. 아픈 사람도 있고 그 아픈 사람들 가족들도 있고, 그리고 그 병원에 가면은 무슨 트리 같은 게 있는데 거기다가 이제 자기 염원 같은 걸 다 써놔. 뭐 누구야 아프지 마, 누구야 빨리 나와서 나랑 다시 즐겁게 밥 먹자, 막 이런 게 진짜 막 이렇게 산더미처럼 쌓이는 거 보니까 아파가지고 또 이겨내려고 하는 사람 이렇게 많은데 이제 건강한 거에 감사하면서 살아야겠다 이 생각 딱 들더라고.
그 행복이란 단어 그 한자거든요. 한자인데 복은 그냥 복, 우리 새해 복 할 때 그 복이고 행은 그 다행이다 할 때 쓰는 행이에요. 그래서 사실 행복은 진짜 그냥 이렇게 평범하게 아무 일도 없이 하루하루 쳇바퀴 돌아가면서 이렇게 살아가는 그런 삶이 누구는 뭐 스펙타클 해야지 좋을 수도 있는데 나는 그런 삶이 되게 행복한 삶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나는 진짜 평범하게 쳇바퀴 돌아가듯이 어제와 같은 오늘을 살면서 그 안에서 또 내가 이렇게 내 꿈에 내 뭔가 목표에 있어서 도전하고, 그러니까 열정 있게 땀 흘리면서 뭔가 할 수 있고 힘차게 오늘 하루 시작할 수 있으면은 축복받은 인생이지. 그런 말 있잖아요. 좋아하는 일을 자기 직업으로 삼게 되면은 단 1초라도 일을 하지 않게 된다. 단 1초라도 일을 하지 않는 느낌으로 살 수 있다. 그러니까 형도 약간 공연으로 돈 벌고 그럴 때 좀 과하게 말하면 놀면서 버는 느낌, 그런 것처럼 지금 나는 사실 춤으로 이렇게 경제활동하면서 돈을 벌고 있는 게 진짜 축복이에요. 축복. 완전 축복받았다 생각하고, 그런 사람은 뭐 젊건 늙었건 진짜 행복하게 한 번 사는 인생을 잘 누린다고 생각을 해요. 내가 그렇게 살고 있다고 생각을 해서 나는 그 보이는 거랑은 다르게 자존감이 좀 되게 높거든요. 막 인스타 보면서 뭐 좋은 차 샀고 좋은 데 놀러 가고 좋은 집에 살고 좋은 거 사고 막 옷까지나 가방이나 이런 거 부러워서 반대로 내가 불행해지는 사람도 있잖아요. 나는 현재 이런데. 그래서 나는 그런 감정을 한 번도 느껴본 적이 없는데, 내가 부족하더라도 뭔가 이 꿈에 도전하는 이 낭만으로 내가 여기가 따뜻해지고 꽉 채워지는 그런 게 좀 있어요. 한 가지 싱숭생숭하다면 늙어가는 거. 내가 언제까지 이거를 할 수 있을까? 특히나 브레이킹은 이 젊음과 이 신체에 있어서 굉장히 연관돼 있어서 한 해 한 해 갈수록 그게 더 뼈저리게 느껴지긴 하는데, 이제 40, 50대 되면은 내가 무대에 설 일도 현저히 줄어들 거고 내가 어딜 가나 평범한 1인이 되는 거잖아요. 근데 지금의 우리의 삶은 그게 아니니까, 예를 들어서 공연하고 뭐 이렇게 가는 길에 사람들이 아, 아까 공연 봤어요 뭐 이렇게 말 걸어주시기도 하고 먼저 알아봐 주시기도 하고, 뭐 우리가 방송에 나가고 있을 때는 길에서 이렇게 알아보신다거나 이런 경우도 좀 있었고, 뭔가 무대에 서는 이 직업이란 게 사람들한테 이렇게 막 몇백 명 몇천 명 사람들한테 이렇게 뜨거운 환호와 박수를 받잖아요. 사실 그게 우리는 진짜 진짜 너무 익숙하잖아요. 그게 누구한테는 한 번 있기도 어려운 경험일 수도 있잖아요. 누군가한테는. 이제 그런 게 뭔가 내가 점점 나이가 들어가면서 이제 사라질 거라고 생각하니까 싱숭생숭해요. 그래서 뭔가 더 약간 끈질기게 이거를 이렇게 짓이기고 막 끝까지 끌고 가고 싶은 마음이 있는데 이 악물고 해보려고 해요.
네, 어쨌든 이렇게 에드워드가 2025년에 느꼈던 뭐 여러 가지 감정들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봤고요. 이거 얘기 듣고 생각이 떠오르시는 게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